안녕하세요. 구공탄 앨범이어서 까보겠습니다. 일단 알라딘에서 이렇게 3개를 시켰고요. 사운드웨이브에서도 몇 개 시켰는데 그거는 아직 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다 까볼게요. 오, 너무 귀여운데? 와, 근데 생각보다 이게 크구나. 저는 그 왜 SM의 스미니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더 이렇게 작을 줄 알았거든요. 훨씬 크네요. 오, 귀여워. 아, 뭐야, 이게 원래 빠지는 건가? 오, 이렇게 빼지기도 해요. 이렇게 빼지기도 하고, 얘는 하고, 이거는 이렇게 낱장으로 되어 있네요. 일단은 너무 귀여워요. 근데 생각보다 커가지고, 근데 이 고리가 좀 튼튼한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에 포카가 있겠네. 이렇게 빼면, 아, 바로 포카 있는데요? 바로 포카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일단은 Watch out, they steal your heart. 구공탄이 그 연탄 그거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연탄 캐릭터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뒤에는 뭐 BTOB 컴퍼니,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플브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는 탕탕탕탕 되어 있고, 여기는 이 탕탕탕 로고랑 플브 사용 설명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앱이 따로 있구나. 이게 여기에 뭔가 장치가 있는 게 아니라 요거 여기에 이제 있는 제가 가리고 있는 이 시리얼 넘버로 하는 거라고 합니다. 한번 또 해봐야겠네요. 일단은 스티커. 스티커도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 하나씩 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유니포카. 유니포카 이렇게 나왔고, 하나, 둘, 셋. 오, 민혁이. 그럼 하나 은광이겠다, 그쵸? 하나, 둘, 셋. 은광이. 오, 예뻐. 그리고 이거는 아, 가사지구나. 이 가사지 작게 귀여있는 것도 귀엽네. 이렇게 가사지가 들어있습니다. 이 기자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이 기자. 이 기자도 있습니다. 귀여운데? 아, 뒤에 봐야겠다. 심장 조심 탕탕탕 구공탄 되어 있고, 민혁이도 멜로디를 향해 달려가야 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닛은 뭐 안 써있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일단 첫 번째 깡 결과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그 종류도 잘 모르겠어요. 일단 유니포카랑 이렇게 은광 하나 민혁 하나 온다고는 알고 있었는데 지금 알라딘에 시킨 게 중복이 아닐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전부터 따지면 사실 뭐 키노 앨범 같은 것도 있었고, 그리고 창섭이도 Surrender 때 플랫폼 앨범도 냈었잖아요. 그리고 성재도 이번에 그 포카 앨범 내고, 그러니까 요러한 이제 형태의 색다른 형태의 앨범들을 계속 내고, 회사마다 이제 이름이 좀 다른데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SM은 스민이라고 해서 또 더 작은 걸 내더라고요. 요거는 사운드웨이브에서 이거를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중복이 아니길 바라며 하나, 둘, 셋. 오, 다른 거다. 이 반다나 스타일 밴부했던 착장, 그리고 이 흰색의 은광이 같아요. 민혁이 거부터 볼게요. 하나, 둘, 셋. 오, 다른 거. 아, 반다나 이거 그건가? 이것도 그러면 반다나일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세트인가 보다. 오, 예쁘다. 그리고 이제 성재는 그 헤메코가 바뀐 게 저번 앨범부터 이제 드러났잖아요. 근데 이제 비투비 컴퍼니도 드디어 바뀌었다는 점. 창섭이는 아직 모르겠어요. 창섭이는 한번 정규 앨범 나온 거 보고 앨범 뒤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막 써있잖아요. 그거를 보고 좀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아무튼 분위기가 좀 좋은 것 같아가지고 지켜보려고 합니다. 저는 근데 이 착장을 좋아해서 요것도 요 버전이 하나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드네요. 아쉬워서. 이것도 알라딘 마지막인데요. 이거 유닛. 하나, 둘, 셋. 아! 이게 똑같겠는데 그러면? 하나, 둘, 셋. 아, 이게 다 똑같구나. 하나, 둘, 셋. 어? 뭐야? 이거 다르네? 헉, 뭐야? 그게 너무 예쁘다. 순간 일시 정지됐어요. 헉, 뭐야, 예쁘잖아. 이 멘트도 달라. 너의 마음을 훔치러. 이건 가사지고. 또 회사에 쉴 순 없네. 아, 갑자기 은광이 닮은 나오니까 도파민이 싹 도는데. 이거 종류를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몇 종인지. 제가 지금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는데요. 포카가 총 3장 들어있잖아요. 유닛 포카, 민혁이 포카, 은광이 포카 이렇게. 근데 이게 총 이제 3종류가 있는 거래요. 3종류, 3종류. 그니까 제 말은 3장 깠는데 은광이를 두 번 했단 사실. 와, 이렇게 이런 행복한 운이 있다니. 어쨌거나 종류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어가지고 또 3장씩 들어있어가지고 민혁이는 하나, 유닛은 또 하나 이렇게 있으면은 앨범은 다 드보를 할 것 같아요. 근데 뭐 미공포는 사실 많이 못 사가지고 그거는 또 봐야겠지만 어쨌거나 앨범 포카는 순조롭게 드보를 할 것 같습니다. 최신 바인더, 아직도 포코를 못한 최신 바인더. 아, 좋구만. 이거 귀여우니까 이거 하나씩 넣어놓을게요. 귀엽지 않나요? 요새 포카 파우치 유행하잖아요. 약간 포카 파우치 느낌으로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마 먼저 하신 분이 계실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샥! 밥 먹을 때, 예절할 때, 포카 예절할 때 샥! 이렇게. 너 포카 파우치 예쁘다. 이거 어디서 났어? 아, 이거 우리 앨범에 있던 거야. 예쁘지? 이렇게 할 수 있는. 이거 세로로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고정하는 게 좀 어렵지만 나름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그러면 사운드 웨이브 깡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